안녕하세요. 수정명품다육입니다. 오늘 태풍이 올라온다지요. 걱정되네요. 여러분들 모쪼록 태풍 단도리 잘 하셔서 태풍 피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들과 함께 또 몇 가지 상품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네, 먼저 여기 프랭크 뭉크가 있습니다. 프랭크 뭉크. 색상 좋고요. 네, 뭐 어디 흠 잡을 데 없어요. 깨끗하고 좋지요. 프랭크 뭉크입니다. 네, 프랭크 뭉크. 요거 수량이 지금 요거 이 아이는 딱 4개 뿐이 없어요. 4개. 네, 가격 한번 보실까요? 가격 26,000원입니다. 26,000원. 프랭크 뭉크 26,000원 드릴게요. 사이즈 한번 보시면 13cm. 네, 13cm 됩니다. 사이즈가 꽤 크네요. 13cm면 많이 커요. 네, 이렇게 보시면, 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예, 먼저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 그 중에서 그래도 제 눈에 띄는 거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랭크 뭉크, 예, 26,000원입니다. 26,000원. 너무 싸지요? 정말 좋습니다. 깔끔해요. 다 모조리 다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에는 홍상생술이요. 홍상생술. 참 오래간만에 들어보는 거네요. 이게 모두 10cm가 좀 넘네요. 홍상생술. 가격 16,000원입니다. 16,000원. 예, 홍상생술. 얘는 요렇게 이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여러분들 두 개. 예, 두 분만 모실게요. 한 분이 뭐 다 하셔도 괜찮고요. <laughs> 네, 다음에는 다이아몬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아유, 이쁘네요. 다이아몬드. 이게 지금 아직 어려서 그렇지 크면은 그래도 엄청나게 이쁠 것 같습니다. 다이아몬드. 네, 가격 아시죠? 다이아몬드 요거 24,000원 드립니다. 24,000원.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까요? 사이즈가 8cm 정도 됩니다. 8cm. 예, 8cm. 요것도 예, 맞습니다. 요것도 8cm. 다이아몬드 예, 24,000원입니다. 다이아몬드. 요건 두 분만 드립니다. 두 분께만 드립니다. 두 개뿐이 없어요. 네, 더 달라고 해도 안 됩니다. 먼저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는 프랭크 슈퍼 클론, 프랭크 슈클. 예, 좋습니다. 어마무시해요. 네. 사이즈도 크고요. 키우느라고 참, 예, 혼났죠. 네. 요거가 15cm, 딱 15cm입니다. 네, 사이즈 큽니다. 네, 프랭크 슈클, 프랭크 슈퍼클론이죠. 네, 그래서 줄여서 프랭크 슈클이라고 합니다. 그럼 푸클이라고 그냥 할까요? <laughs> 네, 여기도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 딱 세 개. 세 분만 모십니다. 네, 세 분께만 드립니다. 혼자 세 개 다 하시면 안 돼요. <laughs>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에는 네, 그렘린 젤리금. 이거 젤리가 나와요. 젤리가 아주 대단히 좋습니다. 네, 젤리가 상당히 좋아요. 여기다 금까지 있고요. 젤리에 금까지 있습니다. 네, 이건 뭐 백록 젤리 못지 않네요. 젤리. 그런 아이들은 가격이 상당히 비싸지요. 네, 요거는 그냥 금도 들어있는데 가격 너무 착해요. 네, 요거 5만원입니다. 5만원. 이 아이가 앞으로 젤리를 어떻게 형성할지, 클수록 젤리금 어떻게 나올지 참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젤리금. 네, 좋죠. 예, 요거는 이 아이는 8개가 있어요. 8분 드릴게요. 젤리금. 네, 여기 보세요. 이렇게 좋죠. 네, 그렘린금 젤리. 네, 그렘린 젤리. 네. 네, 이렇게 젤리에 금까지 들어있어요. 네, 그렇죠. 예, 젤리지요. 예, 그렘린 젤리. 가격 5만원입니다. 5만원. 예, 요거는, 8개 있으니까 뭐 차근차근 하셔도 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제일 좋은 걸로 해서 먼저 오신 분들한테 예, 랜덤으로 드리는데 제일 좋은 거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렘린 젤리금 예, 5만원이었습니다. 8분 모신다고 그랬죠? 8분. 네, 그렘린 젤리. 예, 다음에는 가이아 원종을 보여드릴게요. 원종 가이아. 정말로 좋습니다. 이거 원종 가이아. 네, 이렇게 두 번째는 이렇게 있고요. 세 번째가 네, 이렇게 되죠. 또 네 번째 놓고 다섯 개. 다섯 번째. 네. 가격 20만원입니다. 20만원. 제 뭐 그래도 가격 몸값 하지요. 이건 가이아 원종입니다. 이건 오리지널 원종입니다. 제가 요거는 사인을 해서 이름표 보내드립니다. 다 물론 이름표야 적지만 제 사인이 꼭 들어갑니다. 이거는 네, 가이아 원종, 가이아 원종, 예, 20만원 드립니다. 예, 이런 거 하나 드려놓으세요. 좋죠? 예. 깔끔하고 어디 뭐 흠 잡을 데 하나도 없습니다. 예, 다 그래요. 다 똑같아요. 제가 농장에서 선별을 해왔기 때문에 예, 뭐 다 똑같이 좋지요. 네, 가이아 원종 20만원 드립니다. 20만원, 가이아 원종 20만원. 그 다음에는 또 프라다 군생이 있어요. 프라다. 네, 프라다. 이거 물들면 상당히 이쁘더라고요. 프라다 군생. 이거 자연 군생입니다. 예, 지금 자구가 이쪽에 3개, 이쪽에 2개, 예, 그렇게 나왔습니다. 네. 자구가 5이네요. 5개. 아, 요거 요대로 그냥 분채 보내드릴게요. 네, 사이즈는 20cm가 채 안 되네요. 한 17cm. 아유, 엄청 커요. 네, 프라다 요거 7만원입니다. 7만원. 프라다 군생 7만원. 네, 프라다 군생 7만원. 네, 물들면 대단히 이쁠 것 같습니다. 여기 가운데 여기 좀 까만데 요거는 꽃대가 나오다가 거기에 물 젖어 있어서 시커멓게 됐어요. 그건 괜찮아요. 그건 시커먼 거는 그냥 닦으면 되니까. 네, 프라다 군생 7만원 드리도록 합니다. 네, 그 다음에는 폰타나를 보여드릴게요. 폰타나. 얘가 귀하죠. 몸값 하는 아이예요. 폰타나. 예, 이거 가격은 8만원입니다. 8만원. 폰타나 가격, 사이즈가 14cm. 사이즈 14cm 정도 됩니다. 예, 요거 심청이 봉황 스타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크는 아이예요. 네. 그리고 여기, 요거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요거는. 네, 요거는, 네, 괜찮아요. 네. 폰타나 8만원입니다. 요거 화분채 그냥 보내드릴게요. 분채 폰타나 8만원. 오늘 한 거는 거의가 다 화분채 갈 수 있습니다. 네, 화분채 보내드릴 거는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털어서 갈 건 털어서 가는지만 여기 뭐 홍상 이런 아이들도 화분채 갈 수 있어요. 오늘 거 모조리 다 화분채 보내드릴게요. 제일 먼저 다시 한번 볼게요. 프랭크 뭉크, 프랭크 뭉크죠. 이렇게 프랭크 뭉크가 이렇게 해서, 네, 26,000원이요. 26,000원. 그 다음에는 홍상생술이 16,000원입니다. 홍상생술 16,000원. 아, 멋있네요. 홍상생술 참 옛날에 참 대단했지요. <laughs> 네. 홍상생술 16,000원이요. 그 다음엔 다이아몬드요. 다이아몬드. 얘가 지금 아직 어리지만 크면은 아주 한몫 하는 아이예요. 네. 24,000원이요. 다이아몬드 24,000원 드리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는 프랭크 슈클, 프랭크 슈퍼클론. 예. 대단하죠? 멋있죠? 프랭크 슈퍼클론. 예.
이렇게 해서 네 분께, 아니, 세 분께 드립니다. 프랭크 슈퍼클론은 3개뿐이 없어요. 네, 프랭크 슈클, 예, 3만원 드리도록 합니다. 3만원. 네. 그 다음에는 그렘린 금, 예, 젤리가 나오죠. 예, 젤리. 이거는 8개가 있어요. 이렇게 그렘린 젤리. 네. 얘들 몸값 하는 아이들이에요. 이제 그 젤리가 제대로 나오면 아마 그 대단히 아마 뜰 겁니다. 그렘린 젤리 이럴 때 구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는 가이아. 예, 가이아 원종이에요. 원종. 이제 저희 농장 이름 걸고 원종이라는 거 제가 자신하고 제 사인 보내드릴게요. 예. 요 키운 농장하고 저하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가이아 20만원이에요. 20만원. 예, 그 다음에는 프라다 군생. 네. 프라다 군생이 괜찮아요. 네, 프라다 군생이, 5두 군생인데, 자구가 5두, 모주가 하나, 그래서 전부 6두예요, 얼굴이. 예, 자연군생이고요. 예, 가을에 물들면 대단히, 예, 좋답니다. 예, 엄청나게 예쁘대요. 네, 프라다 군생 7만원 드리도록 합니다. 네, 그 다음에 폰타나. 폰타나 얘가 굉장히 귀한 아이죠. 네, 폰타나, 몸값 하는 아이예요. 폰타나 요거 8만원 드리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오늘 제품 소개 다, 상품 소개 다 해드렸고요. 예, 여러분 모쪼록, 정말로 모쪼록 태풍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상 수정 명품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